네, 안녕하세요. 청년중개사 배이사입니다. 이제 공인중개사 29회 시험의 끝인 합격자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합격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은 위로의 말씀과 함께 더욱더 분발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슬슬 여러분들이 이제 30회 시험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기존에 공부를 하셨던 재수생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30회 시험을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고민을 하시고 많이 궁금해하시는 학원을 먼저 가느냐 아니면 독학이 먼저냐, 자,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학원을 가느냐 독학을 하느냐, 이 두 가지 갈림길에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먼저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학원을 가면은 여러분들 공부하는 습관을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이 학원을 가려면은 돈을 내야 되잖아요. 예, 돈을 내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책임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뭐 책임감? 책임감이라고 하기도 또 그런데 일단 돈을 냈으니까, 돈이 아까우니까 그래도 뭐 듣는 건 없어도 학원에 가자. 가서 책 펴놓고 있고 그냥 뭐 가만히 앉아 있고 뭐 핸드폰을 하시던 뭐 그거는 뭐 본인 자유겠지만 일단 그래도 학원에 가서 엉덩이 붙이고 앉아갖고 책을 펴놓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공부하는 습관을 키우실 수 있는, 그리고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독학을 하게 되면은 시간이 일단 여유로워져요. 예, 독학을 하게 되면은 시간이 여유로워지고, 뭐 학원 같은 경우에는 언제 갔다가 언제 오고, 뭐 오고 가는 시간도 있고, 뭐 쉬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짜여진 커리큘럼대로 딱딱딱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독학을 하시게 되면은 뭐 집에서 그냥 하시면 되니까 도서관에 가셔도 되고, 내가 뭐 오늘 쉬고 싶다 쉬어도 되고, 오늘 더 하고 싶다 더 해도 되고, 뭐 편하게 뭐 밥 먹으면서 뭐 먹을 거 먹으면서 편하게 편하게 공부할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죠. 예. 이게 뭐 근데 제 생각에는 독학은 독이 든 성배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잘하면 정말 효율적이게 공부를 잘할 수 있지만, 못하면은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공부법이 독학이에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게, 처음에 한 2달에서 3달, 기초반 커리큘럼 기간이죠. 한 2달에서 3달, 3달 단위로 커리큘럼이 짜여지니까 기초반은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재수생분들은 모르겠는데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하는 습관이 안 잡혀 있어요. 일단 앉아가지고 무언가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고 뭐 일어나고 싶고 뭔가 막 다른 걸 막 하고 싶고 자꾸 핸드폰에 손이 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 3개월 정도는 학원에 다니시면서 공부하는 습관을 좀 기르세요. 앉아서 책을 펴놓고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뭐 무슨 얘기를 해도 머릿속에 솔직히 잘 안 들어올 거예요. 예, 저도 알아요. 예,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건 당연해요. 그런 거 다 감안하고 그냥 앉아가지고 책 펴놓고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한 달에서 2달 정도 있다 보면은 어느 정도 그 패턴이 몸에 익숙해져요. 그럼 나중에 독학을 하시게 되더라도 그 시간만큼은 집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서 조금 조금씩 더 늘려가야겠지만, 예. 그렇게 되면은 학원과 독학의 장점을 모두 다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을 먼저 한 3개월 다니시고 그 후에 독학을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예. 뭐 굳이 꼭 학원을 계속 다니셔야겠다 말리진 않아요. 예, 좋아요. 학원 다니는 것도, 예. 커리큘럼대로 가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막판에 마지막 한 3개월 정도는 독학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학원을 안 다니시고 뭐 문제풀이도 중요하고 뭐 해설도 중요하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전까지 공부를 하셨다 그러면은 충분히 해설지를 보고 여러분들이 유추해낼 수 있는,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는, 출제 의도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은 100% 키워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 3개월 정도는 여러분들이 독학을 하실 수 있는 기간을 꼭 두셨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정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충분히 그런 능력 되시니까. 예. 자, 영상 너무 길게 하면 또 지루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조금씩 짧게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다 드릴 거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